어, 시, 시끄럽다, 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킬당 삼천 원, 데스당 마이너스 천 원? 오케이. 이 판 지갑 열어드리게 해드릴게요. 지갑 좀 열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데미지 진짜 미쳤다, 그브.
더 재밌으니까.
참나. 재밌는 거 하고 있네. 여러분 집중하겠습니다. 채팅창을 못 읽을 수도 있어요. 내 돈이 걸린 일이야. 아무도 내 돈을 책임져 주지 않아. 집중해서 빡세게 벌자.
물고기
그브할 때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해요. 진정한 용기 스택 이렇게 계속 쌓아가는 거.
살살 하라고 친구.
방어력이 엄청 높아져서 만약에 내 그럴 리는 없겠지만 리신이 카정 들어와도 이길 수 있어.
같나?
아리가 집을 갔네.
싸움 잘 보이네.
이거는 아래쪽 바위게로 가야겠네요. 리신은 일 대일 이기는데 마오카이랑 제이스가 먼저 올 것 같아.
운 좋은 것 같나? 장난칠 시간 없어.
야, 돌거북도 먹었네.
뭐하자는 소리냐?
어... 점화 쓰지 말걸. 좀 아깝네. 근데 점화를 쓸 수밖에 없었다. 이게 왜냐면 샤코가 그 내가 못 봤어요. 그거 은신 빠졌는지.
공수할 시간이군.
이민수님 안녕하세요. 어, 어 나이스. 와, 이게 살아? 저게 산다고?
멍 좀
버그 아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즈리얼
적 더블
이즈리얼 시작된 거냐고. 와, 이걸 꼬라박네. 내 삼천 원도 뺏어가고 이걸 꼬라박네.
걸. 골치 아프구만.
야, 내 삼천 원도 뺏어가고 이걸 꼬라박는다고? 이건 노플. 나에게 방어가 있었으면 아리를 살려줬을 텐데.
뛰어봐. 움직이는 것보다 더 재밌으니.
이즈리얼은 과학입니다. 제가 말, 제가 왜 괜히 쓰레기 조합 대 쓰레기 조합이라고 한 게 아니야. 이즈리얼 아리가 진짜 안 좋아요, 챔피언이. 나올 텐데 이것도 곧. 잠깐만요.
움직이는 것 같나?
리신이 칼날부리랑 돌거북 먹고 집 갔다가 오는데 좆됐다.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음파 맞으면 나 간다. 아씨. 음파 맞았으면 죽었어요. 마오카이 내려오거든요. 이러지 좀 마라. 왜 나만 괴롭히냐. 이러지 좀 마라.
쌀, 꺼내.
솔직히 두꺼비 약간 오바긴 했어. 두꺼비 먹었으면 안 돼.
덤벼봐.
그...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리신 어딘가 있을 텐데. 레드 먹으러 왔구나. 리신 레드인데?
지나올까?
여기 있을걸 리신? 사실 말파이트가 육인 이 시점에서 top을 가는 게 맞지 않을까? 말파가 육인데 아래쪽에서 그 죽은 자식 그거 만지고 있어봤자.
더 재밌어.
여긴데 여기 리신.
것 같나?
어우야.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아 이거 마오카이 또 오냐 이거? 설마? 아.
더러운 물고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장난칠 시간 없어.
킬을 또 아리가 먹었네. 아, 쉣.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내 삼천 원!
막다른 골목이.
어디 갔대? 아! Q 실화냐? 여기 있나 보다, 리신. 칼날부리로 안 왔으면 여기겠지. 와, 아리 너무 약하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 잘못 건 거야.
아, 제발 내 삼천 원. 점화랑 빨강타 다 박았는데. 아니 이거 돈.
아군이 당했습니다.
것 같나?
아, 내 삼천 원. 아, 여러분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진짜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들다.
아, 재밌어요.
아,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내 시간이다. 그런 물고기지.
먹고 살기 힘들다. 먹고 살기 힘들어. 삼천 원. 돈 날라갔네.
다른 골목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말파이트의 기습적인 텔, 텔레포트.
물걸.
가능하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러면 top 밀어놔야 돼요 제가. 말파이트 오기 전에 다 녹거든요 이거. 안 녹네? 오케이, 그럼 놔두자.
싸움 잘못 건 거야.
안 녹네요? 녹는데 이거? 조금만 먹자. 나이스. 어, 마오카이의 기습적인 텔레포트.
운이 좋은 것 같나?
얘들 기습적인 거 좋아하네. 미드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점화 때문에 어차피 죽는 거라.
적을 처
리신 노플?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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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자는 소리냐?
번쩍 번쩍.
복수할 시간.
왜 바이겔 안 먹었지?
골치 아프구만.
음, 마오카이를 노리는 건 미련한 짓이겠죠? 여기서 마오카이를 노리는 그런 판단은 안 좋은 것 같아. 킬 미션이 아니라 어시 미션이었다고? 어시 미션이었다. 이어, 이어야 했다고?
것 같나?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 이제 이 게임을 이기는 것보다 킬을 먹는데 집중을 해야겠어.
사라집니다.
킬을 먹는데 집중해 볼게요.
적을 처치.
나이스. 사람들이 나보고 왜 jungling만 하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걸 생각해서 동선을 짜고 있어요.
다른 골목
모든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 데가 없으니까 안 가는 거예요. 갈 데가 있었으면 아까처럼 bottom처럼 bottom 계속 갔어요. 갈 데가 없으면
덤벼봐.
케인으로 구연승하고 왔다고? 케인이 사기긴 해. 얼씨. 이제부터 한번 쓸어 담아볼까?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뭐야 이거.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싸움 잘못 건 거야.
적을 처치.
삼천 원! 아, 씨. 아, 육천 원 벌었다, 그래도. 아, 애들이 다 그, 그걸로밖에 안 보여. 삼천 원으로밖에 안 보여.
파괴했습니다.
애들이 다 삼천 원으로밖에 안 보여. 아, 이거 졸라 깝치냐, 이렇게 리신.
알아서
<laughs> 애들이 다 햄버거로밖에 안 보여요. 햄버거. 햄버거 먹어야 돼. 존나 깝치네, 진짜.
지금이다.
망치는 것 같나?
<laughs> 스택으로밖에 안 보인다고? <laughs> 다 햄버거로밖에 안 보여 지금. 햄버거 먹어야 돼. 밤끝 나온다. 그 와중에 이제는 죽었다고? 괜찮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신성 파괴자를 갔구나. 얘도 신기하다.
던질 시간 없어.
징수의 검, 아, 이거 좋아요. 여러분 이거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 징수의 총 진짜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저는 밤끝 성애자라 요우무 밤끝 가야 돼. 일단 요우무 밤끝은 가야 돼. 요우무 밤끝 성애자입니다.
걸
진짜 좋다 생각해요, 두 개. 근데 징수의 총 진짜 좋아요. 이거 사기예요, 사기. 징수의 총. 뭐야. 와. 어이스. Good. 마오카이 노플. 야, 이 돼지들. 어, 돼지 중에 너가 큰 돼지였구나. 야, 근데 안 죽는다, 마오카이는. 오케이. 똥챔은 또 죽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금 배운 게 있어요. 방금 배운 게 있는데, 점화가 없으면 마오카이를 내가 잡을 수가 없구나.
무슨 소리?
점화가 없으면 마오카이를 잡을 수가 없네.
복수할 시간이군.
진짜 땀내나는 싸움이긴 하다.
쌀이 잘못.
근데 진짜 배웠어요. 진짜 마오카이는 때리지 말자. 쟤는 때려봤자 그게 안 된다. 이 게임 제이스 캐리 안 나오겠죠? 마이가 아니 뭐 아리가 더 뒤지지만 않으면 안 나올 것 같은데.
운이 좋은 것 같나?
일단 마오카이는 못, 못 잡는 걸로.
골치 아프구만.
어, 아픈데? 아, 이, 이 트랩을 왜 이렇게 많이 설치해놨어?
좋은 물고기.
나이스! 아리야, 적당히 뒤져라, 너는 진짜. 어?
다른 골목이.
아씨. 어. 존나 깝치네.
움직이는 걸 쏘는 더 재밌어.
이거 먹으면 삼용이야. 아, 용으로 천천히 굴리자.
것 같나?
들어가고 싶다. 꺼내서, 꺼내서, 꺼내서. 아, 내 돈! 아, 내 돈! 먹지마! 야, 급으로 삼 킬밖에 못했어. 씨. 용은 제가 먹었어요, 강타로.
덤벼봐.
아, 이거 리신이랑 저기 샤코 네 킬인데, 이거.
물고기.
이거나 빨리 때려라. 블루종 사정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요우무 없으니까 답답하다. 다음부터는 요우무 가야겠다. 요우무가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 내가 마오카이는 못 따잖아. 요우무, 요우무 없으니까 진짜 답답하네. 아까 밤끝이 나와서 그냥 밤끝을 샀는데 무조건 요우무 밤끝 가야겠다. 이러고 저는 징수총 가거든요. 근데 마오카이를 뚫을 거면 최후의 속삭임 가긴 해야 돼요. 근데 마오카이 안 때릴 거라서 마오카이 무시하고 나머지 잡자. 그분은 근데 신발 상대 씨씨 센 거 아니면 갈 거 없어요. 닌탑 뭐야 이거. 닌탑 갈 거 아니면 헤르메스나.
살살 하라고 친구.
길! 아이스! 삼천 원! 뭐야? 뭐지? 이 녀석. 삼천 원! 삼천 원! 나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있다, 나있다!
장난칠 시간은
아, 쟤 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카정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어디까지 간 거야, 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자는 소리니.
일 킬만 더 하고 치킨 먹자고? 뭔 소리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여러분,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십 킬, 이십 킬만 딱 채울게요, 이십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물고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싸움 잘 걸 거야.
안 오네. 서렌만 안 나오면 이십 킬 할 수 있어 이거. 세라핀 오면 들어가 보자.
복수할 시간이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데미지 진짜 미쳤다 그브. 뭐야 이거. 아! 내 킬! 아! 오케이. 아, 쉣. 아, 이십 킬 해야 되는데? 너무 양악하면 안 되는데? 서렌 제발 치지 마라.
뛰어봐.
미드는 또 아리는 뒤지는 것 같은데? 살았네. 가라, 요무! 달려! 어딘가 있을 거야. 찾아. 죽여놔, 그리고.
느껴봐라.
잠깐만. 죽어버렸는데? 아, 내 천원. 아니, 왜 이렇게 세요?
처치했습니다.
내가 죽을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는데?
아군이
오, 리신 뭐냐? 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아리가 왔다. 근데 아리 진짜 개똥챔이다. 닌탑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제이스가 엄청 아프네.
적을
야, 똥챔.
적 더블 킬.
똥챔, 똥챔. 어, 좋아. 이십 킬을 향한, 이십 킬을 향한 설계였다. 돈 벌 시간 생겼다고? 녹을 줄은 근데 상상을 못했네.
싸움 잘
아리 하는 게 없다고? 맞는 말이긴 해. 아리가 약간 균형의 수호자도 맞아요.
운이 좋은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나 킬레나. 나이스, 점아. 아, 킬레나. 아직 끝날 때 아니야. 아니야, 아직 끝내면 안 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니야, 얘들아, 진정해. 끝내지 마. 나 킬 미션이야. 킬 좀, 킬 좀 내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킬 미션이야. 아, 나 잡으려고 하네. 끝내지 마, 얘들아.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나 사거리가 짧아서 킬을 먹을 수가 없다. <laughs> 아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나이스. 삼천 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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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나이스. 아, 이 정도면 됐다.
아군이
지지. 야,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합니다.
승리.
이 정도면 만족한다. 아, 뭐야. 아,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